뭐 일주일? 보름? 계속 비가 지금 좀 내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문제가 심각합니다. 텃밭도 꽃도 피고 열매도 계속 열리기는 하는데 늘 성장 발육이 좋지 않아요. 물이 적절하게, 그러니까 비가 적절하게 올 때는 그게 영양제가 되어주지만, 이렇게 너무 과다하게 오면 뿌리에도 손상이 오고 또 해가 안 나니까 제대로 그게 익거나 크지 못하는 단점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잘 자라던 토마토들도 좀 시들시들해지고 성장도 더, 더딥니다. 그래도 열린 열매는 잘 익고 있어요. 봄날씨 같아서 그런지 딸기꽃이 계속 피어요. 보이시죠? 그래서 뭐 딸기들이 <laughs> 잘, 뭐 썩었네, 아깝다. 어, 딸기들이 이렇게 계속 열리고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음, 봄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반 고추가 이렇게 꼬다리 쪽이 보시죠? 노랗게 되는데 좀 지나서 보면 이렇게 벌레 먹은 거예요. 벌레 먹거나 병들거나. 지금 얘도 문제 심각한데 이런 건 이렇게 제때 따서 버려줘야 됩니다. 아깝지만 뭐 돈 따고 먹을 수가 없으니까요. 보이시, 보이시죠? 벌레 구멍 뻥뻥 난 거. 이런 건 멀리 갖다 버려야 됩니다. 안, 안 그러면 이제 벌레가 다른 데로 이동해서 또 새로운 고추를 갉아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도 생각보다 약을 안 친 거에 비해선 뭐 이 정도면 아직은 양호해 보이긴 하네요. 음, 슬슬 익어가는 고추들도 생기고 있어요. 그리고 바질은 이건 저, 제가 한번 그 위에 잘라내서 바질 페스토를 만들고 다시 자란 애들이거든요. 이런 애들은 조금 애들이 억센 편이라 잎이 괜찮거든요. 그런데 여기 새로 제가 막 삼 차로 쓰려고 뿌렸던 바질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잎이 여린 상태에서 비를 많이 맞으니까 보시듯이 이렇게 바질이 전부 잎이 썩었습니다. 지금 이 차분도 그렇고 삼 차분도 그렇고 아주 못 쓰게 됐죠. 물론 더 놔두면 위로 자라면 밑에 건 버리고 그냥 윗부분만 먹으면 되긴 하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에요.
뜯어먹은 거잖아. 여기 뜻 벌레도 있다니까.
음,
이거 다, 다 잘렸어.
예. 어머, 벌레가 또 바질을 잘 안 먹는데 많이 뜯어먹었네요. 그리고 이쪽도 이 차로 엄청 튼튼하게 자라던 바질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보시듯이 잎이 다 썩었습니다. 막 잎이 이렇게 크고 좋은데 이게 이렇게 빗물에 전부 썩어버린 거죠. 너무 아깝잖아요. 굉장히 잘 자랐었는데 물론 지금 씨 다시 뿌려도 되긴 하는데 어떻든 여지 키웠는데 너무 아깝네요.
이게 뭐 자연 앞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고추들은 지난번에 막 바람 맞아서 다 쓰러지고 한 이후에 꽃이 새로 피지 않고 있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 것 같은데, 그래서 고추들도 좀 상태가 여리여리하게 그냥 길쭉길쭉하게 자라고 있는데요. 그래도 빨간 고추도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워낙 반 정도를 못 쓰게 다 부러졌기 때문에 수확량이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. 목화도 잘 되고 있었는데 비가 너무 계속 오니까 이 열매들도 자꾸 썩고 있어요. 이렇게 막 못 쓰게 되고 있죠. 비가 어느 정도 와야 되는데 지금 비가 너무 비가 너무 여러 날 계속되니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있는데 지금 제대로 자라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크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애들도 있긴 있는데, 어, 이거 방구벌레네요. 색이 보호색인가 봐요. 고추나무 밑에 씨를 뿌렸던 건데 레몬 바질이에요. 일반 바질하고는 좀 생긴 게 다르죠. 스윗 바질하고는. 이렇게 만지면 음, 레몬 향기가 나요. 이거는 뭐 요리에, 생선 요리 같은 거 할 때 넣어도 좋고, 아니면은 향, 향기가 좋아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. 올해는 홀리바질을 허니가 안 뿌렸네요. 이제 보니까. 아휴, 음, 바람에 뭐 다 넘어가고 꺾이고 지금 제정신이 아니네요. 뭐 고추들도 다 이렇게 누운 거 보이시죠? 이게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돼야 하는데 지금 지지대까지 다 넘어갈 정도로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됐어요. 나중에 손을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화분은 어제 밤에 쿵 소리가 나서 허니가 올라와서 봤더니 이게 사기 화분이었거든요. 다 깨졌어요. 이거 넘어져가지고 지금 세워놓은 거거든요. 지금 화분 다 금가고 여기 덜렁덜렁해지고, 이 화분은 이제 이거 키우고 그냥 이대로 조심히 키우고 나중에 버려야 되겠죠, 화분을. 지금 그나마 토마토 화분들이 몇 개 넘어간 거 말고는 큰 피해는 없기는 한데 비가 너무 와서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. 그나마 지금은 햇빛이 잠깐 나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이 상태가 계속 이렇게 가면 좀 그렇겠죠. 물론 진짜 농부님들은 피해가 지금 어마무시하다고 그래요. 저야 뭐 그냥 취미로 짓는 손바닥만한 옥상 텃밭이니까 괜찮은데 여러모로 비가 많이 오고 오래 오는 바람에 피해들이 커서 걱정입니다.
예, 물을 받아두는 항아리인데 빗물로 이렇게 물이 찰랑찰랑할 정도로 이렇게 큰 항아리가 엄청납니다. 아, 지금 옥상에 올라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장난 아니에요. 진짜 지금 며칠째, 며칠째? 거의 한 달째 비가 계속 내리는 것 같은데, 잠깐 이제 해가 나기도 하지만 저희가 동네 같은 경우엔 정말 끊임없이 비가 내려서 아, 옥상 텃밭도 정말 굉장히 버티기 힘들어하고 있어요. 막 열렸던 열매들도 목화 같은 것도 막 떨어지고, 물론 진짜 농사 지으시는 농부님들 피해는 더 엄청나다고 해요. 그래서 아마 올해 농산물 가격도 채소 가격도 많이 오를 것 같아요. 특히 고춧가루 가격이 엄청 오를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여튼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사실 소비자들이 비싸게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농부님들이 한 해 농사를 망치시고 또 수해를 입어서 많은 분들이 생명을 잃으시기도 하고 했, 한 것이 정말 문제인데, 아, 이 비가 언제쯤 안 올까요? 이젠 지겹다는 말보단 좀 무섭다는 말이 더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지금도 저희 텃밭도 거의 뭐 애들이 맥을 못 추고 있어요. 그래서 딱히 보여드릴 것도 크게 없고, 계속 토마토가 열린 건 익어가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바람이 불 때마다 한 번씩 넘어져서 화분에 심은 건 토마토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몇 개 많이 남지 않은 상태고, 지금 뭐 비가 계속 오니까 뿌리도 아무래도 상할 것이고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비가 얼른 좀 그쳐줘야 할 텐데 해가 좀 나고 해야 농사 지으시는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으실 텐데 걱정이 많아요. 이 와중에 또 부추는 따먹지 않았다고 부추꽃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슬슬 가을이 가까워 오고 있다는 의미거든요. 부추꽃이 올라온다는 건요. 뭐 토마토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상태가 그닥 좋지 않고, 가지도 꽃은 계속 폈는데 열매가 잘 맺히지도 않고 맺혀도 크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그냥 막 썩더라고요. 그러니 뭐 뭔들 나만 하겠습니까? 그나마 토마토 열렸던 애들이 간간히 익어서 토마토는 아직도 잘 따다 먹고 있어요. 근데 맛이 좀 싱겁죠. 아무래도 비가 많이 오니까. 지금 저는 이 동영상을 찍기 위해 옷이 흠뻑 젖었습니다.
다음 주에 <laughs> 다시 새로운 소식 전해드릴게요. 뭐 길게 전해드릴 이야기가 별로 없네요. 아, 그래도 익어가는, 열리고 익어가는 토마토들이 대견하기도 하고요. 참 식물들도 사람도 동물도 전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예요. 모두 힘내세요.